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가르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사람들이 놀랍니다. 저 사람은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어, 저런 지혜 어디서 받았을까? 라고 하죠. 예, 어디서 받았죠? 어디서 받았어요? 예, 가정에서 받았어요. 가정에서 성모님을 어머니로, 성 요셉을 아버지로 모시면서 지혜롭게 자라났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고 있습니까? 네. 자녀 지혜로워요? 아니면 어리석어요? 꼴도 보기 싫어요?
목수, 보잘것없는 목수, 그리고 평범했던 엄마. 그러나 지혜를 얻기에는 부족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어, 특히 우리가 묵상해 봐야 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지혜롭게 되기 위해서는 성모님을 어머니로 모셔야 한다는 것, 어머니께 배우고 순종하고 봉헌하는 것으로 얼마만큼 지혜로워질 수 있는지도 알 수 있죠. 제가 보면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이 <clears throat> 고해를 볼 때 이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엄마랑 싸웠어요. 네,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이거 맞아요? 틀려요? 엄마랑 싸운 게 아니죠. 엄마랑 친구가 아니죠. 그죠? 근데 아이의 머릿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엄마가 나랑 똑같은 거예요. 네. 벌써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아, 아빠는 하는데 왜 나는 안 돼? 똑같은 거예요. 친구로 여기고 있잖아요. 이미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날 교육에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 바로 훈육입니다. 다 존중하고 알아주고, 그죠? 뭔가 자신이 중심이 되게 키워놓고는 컸을 때 엄마 아빠들은 그걸 감당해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네, 그렇게 키운 거에 대해서 그건 본인이 감당해야 되는 죄의 파괴력입니다. 항상 자기를 바라봐줘야 되고 자기가 중심이어야 되고 자기 생각과 마음과 감정이 존중받아야 되는 휴머니즘만 남은, 자유와 평등만 남은 아이의 이 환경 속에서 부모는, 사회는, 세상은 그걸 감당해야 됩니다. 뭐가 빠진 거예요? 순종이 빠진 거죠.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 빠진 거죠. 뭘 해야 되고 뭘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계명도 빠졌죠. 그죠? 사랑도 빠졌습니다.
그냥 행복하게 잘 먹고 성공해서 잘 살아만 남은 이 자녀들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 시대는 더더욱 부모의 영성이 필요합니다. 엄마의 영성이 필요하고 아빠의 영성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제가 사제의 영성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힘들어하고 우울해하고 술 먹고 여행 다니고 그러다가 옷 벗습니다. 이 시대는 각자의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부모의 영성만 필요한 줄 아세요? 배우자의 영성도 필요합니다. 부부의 영성도 필요하고요. 여러분 이제 다 늙어가죠? 노인의 영성도 필요합니다. 각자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영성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과 그 상태에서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가 곧 영성이죠. 그죠? 네. 이게 다 빠져버리고 나면 우리의 삶은 비참해집니다. 이게 구약의 역사에서 다 나오는 얘기들이죠. 특히 다윗의 자녀들에게서 보여지는 그 죄의 파괴력. 네. 그걸 우리 시대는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윗을 볼까요? 다윗은 인구를 조사합니다. 이스라엘의 백성의 수를 알고 싶어 합니다. 이거 뭐 잘못된 건가요? 이상하죠? 다윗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까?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제가 이제 원당동 성당에 파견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이제 조금 만 일 년이 넘었죠. 근데 갑자기 예를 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불어나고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막 자리가 없어요. 냉담자들이 돌아오고 구역이 활성화되고 신심단체들이 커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너도 나도 봉사하고 싶어하고 신부님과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교무금이 늘어나고 헌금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변 교회들이 문을 닫고 신자들이 개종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본당 사제가 어떤 마음을 갖게 될까요, 여러분?
매일 이제 교회 일지를 보는 겁니다. 교회 일지를 보면서 하루하루 교회 일지라는 게 있어요. 미사를 몇 명 참석했고, 고해를 몇 명이 했고, 뭐 헌금이 얼마고, 교회 일지를 맨날 보면서 이제 아, 신자 수가 이렇게 늘어났구나. 아, 헌금이 이렇게 늘어났구나. 아, 이렇게 보겠죠. 그러면서 이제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아, 나는 얼마나 열심한 사제인가. 아, 나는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 여기까지는 그럭저럭 괜찮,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선을 넘기 시작하죠. 와, 나는 얼마나 훌륭한 사제인가. 아, 봐라, 내가 뭘 이루었는지, 내가 뭘 이루었, 이루었는가. 다 내가 이루었다. 일 년 만에 이걸 이뤘어. 난 얼마나 훌륭한가. 난 다른 사제들이 못한 걸 해낸 아주 훌륭한 사제구나. 이제 내가 이룬 업적들을 내 눈으로 계산해보고 확인해봐야겠다. 수치를 비교해가며 이봐 이봐 이봐, 저, 저분당 요거밖에 안 되는데 난 이렇게 잘했단 말이지. 이렇게 말하는 순간 사제는 끝입니다. 모든 인간은요, 하는 일이 잘 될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무 문제가 없고 모두가 자신을 따르고 자신을 높여줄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권력이 주어지고 권한이 주어지고 힘과 명예가 주어지고 성공과 영광이 주어질 때가 한 인간에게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가장 위험한 때. 뭔가 만족감이 찾아오고 뿌듯함이 찾아오고 자만심, 자부심이 들어올 때가 바로 악마가 들어오고 죄악이 들어올 때이죠. 그래서 정치인들이 그렇게 망가지는 겁니다. 그렇게 연예인들이 망가지는 거예요. 준비되지 않은 명예, 권력, 힘은 그렇게 망가지는 겁니다. 하느님에 빠진 교만한 삶은 그렇게 죄악으로 물들고, 오늘 보세요. 지도자가 죄악으로 물들자 백성들에게 재앙이 내리죠.
어, 사실 다윗에게 인구가 많고 적음이 중요한가요? 아닌가요? 여러분, 중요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생각해 보세요. 다윗 혼자서 그 많은 적군을 물리쳤습니다. 골리앗 이길 때 보세요. 많고 적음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는 분은 언제나 주님이셨죠. 그렇죠? 그들이 얼마나 주님을 경외했고 주님께 의탁했는지가 중요했습니다. 근데 교만해진 다윗은 죄악에 빠졌고 이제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고 자신의 전쟁을 시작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게 곧 타락인 거예요. 내 능력, 내 힘을 믿는 것. 그래 놓고 자기가 해놓고 주님 이기게 해주세요. 이게 요즘 현대인의 기도인 거죠. 다윗은 하느님의 영광을 가로챕니다. 하느님께서 이루신 일인데 자신의 영광으로 가로챕니다. 하느님의 나라를 보면서 자신의 나라라고 생각하고 하느님의 다스림을 잊고 자신의 역사, 자신의 공로를 이제 확인하는 거죠. 하느님의 약속, 주님께서는 약속하셨죠. 셀 수 없이 불어나게 해주시겠다고. 그렇죠? 근데 그걸 세고 있는 겁니다. 확인하고 따져보는 겁니다. 하느님만이 아셔야 될 것을 자신이 알고자 했습니다. 겸손하게 맡겨진 나라를 다스렸어야 하는데 선을 넘어버린 것이죠. 아, 이 이야기는 제가 본당사제 예를 들어서 그렇지 사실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죠? 순식간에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을 잊고 내가 한 것, 나의 영광, 장쪽에 상패들과 뭔가를 다 늘어놓고 음, 내가 했어.
나의 노력이 이뤄낸 성과야. 여러분, 저처럼 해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세상이 돼버렸잖아요. 아, 많은 신앙인들이 이제 오늘 이야기 또 많이 뛰어넘었어요, 여러분. 네, 많이 뛰어넘고 있는데 이걸 궁금하지 않아 하는 신앙인들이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만 궁금해야 됩니다. 지금 사무엘기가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근데 아직도 나의 성경을 한 번도 펴보지 않았다면 너무 하나님한테 관심이 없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주시고 싶은 은총을 스스로 걷어찼다는 얘기입니다. 읽어보시면 의문투성이일 거예요. 오늘 이야기 범상치가 않습니다. 처음부터 읽어보시, 일부러 제가 볼 때 약간 뭐랄까 읽으면서 어? 이렇게 할 부분들은 다 빼버리는 것 같아요. 가만히 이제 매일 미사를 보면 받아들이기 쉬운 부분만 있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들은 대부분 뺍니다. 보면 다윗을 부추겼다라는 표현까지 나와요. 주님께서 인구를 세도록 부추겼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과 우리는 마주해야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기 위해 치열하게 묵상을 해야만 합니다. 부추기신 게 아니라 놔두셨다는 얘기죠. 그죠? 아무튼 오늘 보면 다윗을 부추기고 세 가지 재앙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시죠. 그렇죠? 그리고 흑사병을 퍼뜨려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 하나님 무섭다. 진짜 무섭다. 이러면서 아유, 난 예수님만 봐야지. 뭐 이런 식의 신앙생활을 하는데 성경을 그렇게 보아서는 안 되죠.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를 봐야 돼요. 다윗처럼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시편 노래잖아요. 다윗을 통해서 드러난 죄를 보면서, 오늘 인구조사를 보면서 나도 혹시 다윗과 같은 죄를 저지르지 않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고백을 하잖아요. 그 고백을 보면서 내 고백이 다윗의 고백과 닮아가고 있는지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자비도 봐야 됩니다. 그렇게 배신하고 죄를 지었지만 계속해서 자비를 베푸시는 하느님의 역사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 파괴력들을 봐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시 역사가 지난 다음에 기록된 거예요. 그죠? 하나하나 그때그때 한 게 아니라 역사가 지나고 다시 기, 기록된 거예요. 결국 하나님과 인간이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깊은 성찰을 하도록 기록된 겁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발전되어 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반드시 지켜주셔. 그런데 안 지켜주는 일이 생기니까 뒤에 이제 막 욥기도 나오고 계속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렇게 발전 발전하고 복음에서는 직접적으로 인간과 인간이 돼서 관계 맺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오죠. 그렇죠? 한 분이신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면 오늘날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다윗처럼 하나님과 관계 맺지를 못합니다. 그걸 못해요. 그냥 오늘 보세요. 오늘 복음에서 보는 것처럼 그냥 사람이 되신 하느님, 사람이 되신 하느님도 그 하느님이에요. 그죠? 당연히 경외해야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 보세요. 아니, 사람이 되셨더니 이제 못마땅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만만하게 생각하는 거죠. 이제는. 이제는 만만하게 생각합니다. 전에는 덜덜덜덜덜덜 떨다가 이제는 그냥 내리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세상에 드러난 하느님의 지혜를 배우고 싶어 하지도 않아 하고 하나님을 존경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신앙의 행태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랬잖아요. 성령 뽑기 이렇게 막 뽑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성령을 왜 뽑아? <laughs> 그때 보면 제일 많이 남는 게 뭔지 아시죠? 제가 한번 얘기했죠? 뭐가 제일 남아요? 예, 효경이 제일 많이 남아요.
지혜, 뭐 지식, 그냥 갖고 싶은 것만 다 가져가. 근데 하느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쏙 빠진 거예요. 앞으로 계속 그럴 겁니다. 사람들은 뭐가 신앙이고 뭐가 명상인지, 그러니까 뭐가 기도고 뭐가 명상인지, 뭐가 기도고 뭐가 주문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명상을 하면서 기도했다라고 생각하고, 주문을 외우면서 기도했다라고 생각하고, 관계가 다 빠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냥 요즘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자비이시고 행복을 주시는 분, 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내 맘대로 하고 살아야지. 이것만 남는 겁니다. 아니죠. 다윗처럼 관계 맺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이 하느님을 성나게 하는지, 진노하게 하는지, 무엇이 하느님이 벌주게 하는지, 그렇죠? 이런 걸 봐야 돼요. 뭐가 죄인지, 뭐가 죄가 아닌지, 어떻게 고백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없으면, 네, 보세요. 그들이 믿지 않은 것에 놀라셨다. 놀라시는 거예요. 이토록 사랑해도 바뀌지 않고 믿지 않는 그들의 모습에 놀라시고 아무런 기적도 펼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의 백성입니다. 알고 계시죠? 과연 나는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하느님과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지내고 있는지, 혹시 내 마음속에 그냥 휴머니즘만 남고 사랑, 뭐 평등 이런 인간이 인본주의에서 비롯된 가치들만 남아있지는 않은지 아주 깊이 돌아봐야겠습니다. 아멘.